It's like far away from Jaipur, the city. It's in between Delhi and Jaipur. It's
Because I saw some passengers, they said they go through the Jaipur.
Yeah. So basically, we have to wait for our leaves now. We cannot travel on days off just like that.
Maybe.
It's terrible.
I know.
Oh, there's a Asian bistro if you want to.
저는 아하메드바드라는 데에 도착했는데 호텔이 생각보다 진짜 예쁘네요. 네, 바깥 풍경은 <laughs> 이렇습니다. 전형적인 인도? 헉, 편지? 어머, 손으로 편지도 써놨어. 이건 좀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커피를 타 먹을 수 있게도 해놨고요. 화장실을 볼까요? 샤워. 아, 여기 샤워가 있고 여기가 화장실. 저는 그러면 옷을 갈아입으러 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샤워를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여기 두 개를 가려고 지금 투어를 신청해놨어요. 이거는 천사백구십구 년도면 십오 세기 말에 지어진 거고, 이거는 자세히 안 읽어봐서 모르겠어요. 네, 이거 두 개 다 투어가 된다고 해서 이걸 갈 거고, 가격은 드라이버랑 투어 가이드에서 이백 디람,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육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은데, 저희 크루랑 내일 나가서 한 사람당 한 만 오천 원씩이면 될 것 같아요. 기대돼요, 이거는. 시킨 게 왔는데 잘 보이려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는 피나콜라다. 그리고 이거는 프렌치 프라이. <laughs> 그리고 이건 뭐지? 야채도 같이 왔고요. 이게 달이라는 건데 비행기에 가끔 실어서 먹었는데 괜찮아서 저는 이걸로 오늘 시켰습니다. 떨어졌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저는 난을 더 좋아해서 난을 시켰어요. 얘는 빼고 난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짜자잔 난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손을 닦고 왔으니까 손으로 찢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한 다음에 이렇게 찍어서 먹더라고요. 저도 커트를 쓰고 싶은데 쓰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렌틸콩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고소한 것 같아요. 진짜 고소하다. 음. 진짜 고소해요. 또 먹을까? 제가 사실 인도 음식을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다들 여기 음식이 너무 맛있다 그래서 얘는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전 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음식이 맛있다 그래서 처음으로 지금 도전해보는 건데 Not bad. 전 그럼 마저 먹겠습니다.
Um, yeah, they have like their own businesses and and it's now it's not weekend yet. Yeah, true. So
I just make a video. It's like so ridiculous how much
For two, please. Really fat. <laughs> Gross.
Alright, I'm very. We can get down there. Are we? Okay, that's very interesting. What?
Oh wow. That's very interesting. Wow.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for you? What's inside?
Yeah, this is supposed to be the first entrance, and this is east entrance.
Mm. Oh, we can go, John. Right. Oops. Ah! Ah, they look pigeons. Uh, so very hot weather. Oh my god.
여러분, 저는 지금 준비를 다 마쳐서 이제 다시 아부다비로 돌아갈 시간이고요. 오늘 머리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여기가 호텔 조명이다 보니까 깜짝 wake-up call이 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머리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어쨌든 찍었는데요. 여기가 호텔 조명이다 보니까 조금 번지어, 번지, 번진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찍은 걸 봤는데 머리 부분이 반사된 부분이 있어서 아부다비에서 한 번 더 찍은 다음에 두 개를 합쳐서 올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인도 레이오버 영상 <laughs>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세요.